우리 형님의 소중하고 멋진 계정, 리세장인에게 오픈해주신 계정은 마검사 캐릭입니다. 현재 구십일 레벨에 구 퍼센트 달리고 계시고요. 어, 현재 고대거인의 무덤에서 사냥을 하고 계시네요. 어, 마검사는 아직까지 어, 뇌신에게 좀 밀리긴 하지만 아직까지 그래도 일 점 오 티어 정도라고 봐도 되겠죠. 이제 우리 형님께서 사실 신화를 뽑기 위해서 리세마라를 계속 하고 계십니다. 리세마라를 하고 계시는데 아무래도 리세마라가 제가 우리 형님들이랑 지금 방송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리세마라는 게 사실 뭐 이틀이 걸리든 뭐 사 일이 걸리든 오 일이 걸리든 어, 리세마라 팔십 찍는 기간을 떠나서 사실 어, 지겨운 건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형님들, 우리 형님도 신화를 뽑기 위해서 리세마라를 계속 하시다 보니까 좀 지겨우세요. 그래서 사실 기변을 할까 그냥 맘 편하게 어, 솔직히 그냥 신화 변신을 가져올까라고 좀 생각을 하셨대요. 근데 우리 형님께서 아, 나도 어차피 이제 형님께서 이제 리세마라는 건 내가 돈을 안 쓰기 위해서 하시는 거잖아 하시는데, 그래 그래 참고 한번 버텨보자 버텨보자. 그래서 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어, 저한테 한번 진로 상담을 맡겨주셨는데, 일단 캐릭터 스펙이랑 보고 리세마라는 또 어떻게 하고 계시는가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장비 먼저 좀 볼까요? 장비 우리 형님께서 구십일 레벨이신데 어우, 장비 좋아요. 일단은 우리가 딱 봤을 때 에카셋이 갖춰져 있다라는 게 눈에 딱 보입니다. 일단 기본 베이스는 깔려 있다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칠짜리 풀카이 룬스토드 있다가 육짜리 사냥꾼 이장, 오짜리 금날, 칠짜리 왕각반, 칠짜리 성장의 티셔츠, 칠짜리 완력의 장갑의 신여왕이시고요. 어, 좋습니다. 이동하세 일단 불기가 있어요. 그리고 육짜리 검기 추, 사짜리 자이언트 반지, 오짜리 해바이 족쇄, 스네퍼 용사 반지 쌍이고요. 육짜리 신성화 완력 반지에다가 오짜리 글루딘 저주, 망자의 팔찌, 육짜리 축복받은 빛나는 성자의 팔찌 이렇게 착용하고 계시고요. 오짜리 힘눈, 삼 힘눈에 어, 이동하세 좋습니다. 축복받은 수의 인장, 축복받은 오짜리 회복의 인장, 그리고 육짜리 축복의 지령의 수정, 오짜리 힘의 카탈리스트고요. 카탈리스트가 힘 이의 경험치 획득량이, 야, 힘 이는 잘 떴는데 경험치 획득량이 솔직히 좀 아쉽다. 지금 이렇게 해서 우리 형님께서 경험치 획득량을 보시게 되면요, 제가 못생긴 얼굴 좀 치울게요. 어, 삼백십사 퍼센트가 나와요. 본캐릭 기준에 삼백십사 퍼센트가 나오고요. 아마 리셋 캐릭 가면은 이백삼십에서 <clears throat> 이백삼십에서 이백사십 퍼센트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형님. 그 정도 나오신가요? 신화 도전을 하고 계시니까 변신을 좀 보게 되면요, 어, 일단 이렇게 중복이 하나 가지고 있어요. 실패 이력을 볼까? 실패 이력, 신화 실패 이력이 한 번. 자, 일단은 형님께서 신화 실패 이력이 한 번이에요. 이게 이십 번을 돌진 않았을 거야. 이십 번을 돌았으면은 신화 중복이, 신화 변신이 있겠지? 근데 형님, 나 이제 현실적으로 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우리 다둥 형님. 형님, 신화 실패 이력이 한 번인데 지금 벌써 지치시면 안 돼요. 지금 신화 실패 이력이 칠월 십육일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입니다, 형님. 형님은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어, 질려하지 마시고 최소 앞으로 좀 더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근데 형님께서 리세마라 하실 때 아마 이 캐릭은 마검사로 하실 것 같은데 조금 질린다면은 마검사, 뇌신 번갈아 가면서 하면 좀 좋을 것 같고, 또 우리 형님께서 또 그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이제 어, 본캐릭만 본계정만 하는 게 아니고 뭐 다엘이랑 그리고 뇌신이랑 신검 군주까지 해서 파티 사냥도 즐기고 재밌게 하고 계십니다. 우리 형님도 이제 총 본계정 포함해서 다섯 캐릭이신데 다계정을 하시거든요. 제가 사진을 좀 확인했었는데 다엘 같은 경우는 구십 레벨이에요. 그리고 어, 뇌신 같은 경우는 현재 몇이야? 어, 오십칠 이제 키우고 계시고, 신검이 팔십구, 군주도 팔십구, 이렇게 다 캐릭으로 하시는데 형님께서 일단은 다 캐릭해서 좀 다이아 수급을 하는 거 좋습니다. 어차피 같은 서버이신 것 같은데 좀 이렇게 해서 본캐릭한테 다이아 수급을 좀 해주는 게 좋고요. 음. 그래서 형님께서는 좀 지루하긴 한, 할 수도 있지. 왜? 이제 시작했는데, 이제 처음 해봤는데, 아, 이게, 어, 이거 생각보다 이거 리세마라가 보통이 아니네? 어, 이거 리세마라 거의 본캐 사냥도 못하고 계속 이거 리세마라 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소비되네. 그 마음이 드셔서 아마 저를 찾아오신 것 같아요. 그런데 형님, 그 마음이 드는 게 맞습니다. 지금 리세마라 하시는 분들도 몇 개월째, 일 년째, 이 년째 리세마라를 안 쉬고 하시는 분들도 이, 아직도 익숙함이 아니고 아직도 질려하세요. 아, 이번 달 또 해야 되네. 아, 아, 이제 아직도 이번 달 두 캐릭 남았네. 아, 한 캐릭 더 해야 돼. 솔직히 제 영상을 지금 시청하고 계신 형님들께서 절반 이상은 지금 리세마라 관련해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거를 내가 버티고 버텨야 돼. 형님께서 지금 신화 변신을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 이게 안 뜨니까 마음이 더 초조할 거야. 이게 왜냐면은 처음 도전했을 때는 아, 이거 뜨겠지? 아, 뜨면 대박이다. 아, 제발 떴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으로 분명 도전을 하셨을 겁니다. 그게 사실 사람 마음이고 어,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고 제 마음도 그랬어요. 근데 형님 처음 도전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한 번 더 티제이 쿠폰 있으니까 한 번 더 도전을 해보고요. 그리고 형님 같은 경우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신화를 뽑았다고 해서 리세마라를 안 하시면 안 됩니다. 형님께서 나는 이제 리세마라 안 할 거야, 계속 돈을 넣을 거야, 나는 돈을 써서 할 거야 라고 하시면은 안 하셔도 되죠. 근데 돈을 쓰신 분들도 사실 리세마라를 해요. 과금러 분들도 사실 리세마라를 합니다. 네, 형님, 제가 이제 신화를 만약에 이번에 티제이 쿠폰으로 나와도 리세마라를 하세요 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리세마라로 영웅 장판을 깔 수도 있긴 하지만 형님은 근데 지금 영웅 장판이 많이 솔직히 깔려있죠. 어? 아직 안 뽑은 게 좀, 좀 있긴 하지만은 뭐 군단장 에스터나 뭐 이것저것 조금 안 보이는 게 있긴 한데 그래도 거의 다 뽑으셨다. 음. 어, 세라도 뽑아야 되고. 근데 형님은 전설 장판을 깔아가는 것도 솔직히 중요합니다. 어, 형님께서 지금 당장에 아툰만 뽑아줘도요, 에이치피 백오십에 스턴 내성 칠 퍼센트, 피브이피 군추댐 삼십삼 올라가요. 어, 그리고 나중에, 어, 이거 피브이피 군추댐 총 해갖고 팔 올라가네요. 여기 쭉 보시면요, 여기 형님 달의 진리만 뽑아도 이렇게 컬렉이 좋고요. 정말 형님 전변을 하나씩 하나씩 깔아가면은 좋은 컬렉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이렇게 일 세대 두루가 나중에 근대 원대까지 오르고 회복 마법이냐.
그러니까 일단은 신화를 한번 도전을 하셨다는 것 자체에 저는 이제 큰 의미를 실어드리고 싶어요. 아, 그래도 우리 형님께서 한 번은 도전을 하셨구나. 실패를 했지만 티제이 쿠폰 이력을 남았고 첫 단추를 일단 끼우기 시작했으니까 나머지 밑에 단추도, 첫 단추를 끼우면 형님들 셔츠를 입었으면은 밑에 단추도 쭉쭉쭉 내려가야죠. 음? 내려가야지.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 단추가 신화 단추는 아니겠지. 지금은 내가 단추가 총 열 개 있는데 지금은 네 개를 끼웠지만 앞으로 네 개 더 끼우면은 형님께서는 좀 더 컬렉션 많이 올라가실 거고, 이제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아, 차라리 마음 편하게 기변을 가져오면은 형님께서 좀 더 마음 편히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어, 스트레스 안 받고. 근데 형님 목표가 사라질 것 같아. 형님 스타일이 보니까 지금 본캐릭, 본계정 포함해서 부계정들에서 파티 사냥도 하는 거 보니까 나는 게임을 할 때, 나는 뭐 게임을 할 때 조금 이것, 이것저것 좀 내가 편하게 할 수 있게 다계정도 키우고 파티도 하고 뭐 한 캐릭만 하는 게 아니고 이것도 하고 여, 여기 캐릭에서는 여기 사냥에서 이거 모아보고 저 캐릭은 저기 사냥에서 이거 모아보고 좀 이런 스타일을 하시는 것 같아. 근데 만약에 형님 마음에 형님 스타일에 기변을 해서 신화를 가져오시잖아요. 그러면 형님은 게임에 대한 흥미가 굉장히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목표가 사라질 것 같아. 재미가 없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형님께서 쭉 키우는 거를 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어차피 결정은 형님께서 하시는 거지만. 그래서 최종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일단은 티제이 쿠폰 한 번 더 도전을 해보시고요. 일단 생각을 우리를 이렇게 갖자고. 나는 오늘 컨, 오늘 진로 상담은 진로 상담이 아니다. 형님의 멘탈을 잡아드리는 방송이다. 형님의 멘탈을 잡아서 앞으로 또 더 즐겁게, 돈은 안 쓰고 더 즐겁게 해드리는 게 제 목표입니다. 자, 우리 행복의 상상을 잠깐만 해봅시다. 우리 형님께서 정말 고생하셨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신화 변신하셨어요. 내가 전설 장판이 여덟 개만 끼웠지만 그래도 다행입니다. 전설 중복이 두 개 나와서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십육 일에 신화 변신 도전을 하셨어. 아쉽게 실패했어. 아, 그래. 그렇지만 우리에겐 티제이 쿠폰이 있다. 티제이 쿠폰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광전사 리부트 되고서 티제이 쿠폰 나오면요, 다시 한번 도전할 거야. 혹시라도 실패할지 모르니까 여기 있는 거 중복을 하나 설치해야지. 당연히 장판하지 말고. 근데 아, 그래도 너무 희망을 주면 안 되니까 티제이 쿠폰에 뜰 수도 있지. 그치만 아쉽게도 실패했어. 아, 너무 아까워. 그래서 디바인 크루세이더가 나왔어. 디바인 크루세이더랑 베리스랑 이번에 쌩합성이야. 어차피 이력에 들어가니까 괜찮아. 이제 나는 마음을 내려놓을 거야. 그래서 그냥 이력 담더라도 이번에 합성하자 했는데 거기서 이제 번개가 뜨는 거야. 형님께서 빠지직 하면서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당연히 티제이 쿠폰에서 뜨고 바로 뜨고 베리스라고 바로 각성해서 신화 각성 가면 좋겠지만은 어, 좀 더 우리 형님 또 멘트를 잡아드리기 위해서 제가 조금 좋은 생각을 해봤고요. 앞으로 하시는데 너무 마음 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 기변을 하려는 마음이 형님께서 한번 실패해보니까 아마 멘탈이 조금 흔들려서 기변을 한 마음을 가지려는 거지. 아직도 열 번, 열두 번, 열세 번 실패하신 분들 많습니다. 그렇지만 뭐 그분들은 그분이고 우리 형님들께, 형님께서는 어, 이번에 꼭 신화 변신이 뜨시기를 제가 한번 바라고 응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형님께서, 어, 우리 형님께서 <laughs> 어, 신화 변신 실패력은 있으니까 제가 마법 인형이랑 그리고 성물만 좀 보도록 할게요. 마법 인형이 우리 형님께서 실패력이 칠월 십육일 날 있으세요. 칠월 십육일랑 있으시니까 어, 지금 이게 보면은 장판이 일곱 개. 혹시라도 지금, 지금 영웅 카드가 두 개인데 영웅 카드가 두 개 나와서 혹시라도 전설 뜨면은 이력 있지만은 만약에 중복이 뜨면은 혹시라도 신화도전까지 한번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거 한 번만 도전을 해볼 거고요. 성물 같은 경우는 우리 형님께서 지금, 어, 실패력이 있기 때문에 성물은 안 할 겁니다. 어? 이거 안 해요. 이거 안 하고 변신 안 하고 인형만 좀 해볼게요. 인형만. 인형만 근데 전설 도전 한번 할 수 있게만 세팅을 해볼 건데 이제 안 뜨면 아쉽지만 좀 떠서, 어, 중복으로 좀 나오기를 좀 기대 한번 해보고 그렇게 도전해볼게요. 자, 아임 좀 먹고 가겠습니다. 마법 인형 처음부터 뜨자. 시계 고급 안 건들게요. 세 장 갑니다. 세 장. 세 장 출발 갑니다. 쓰리, 투, 원 합성 가자. 자, 좌다 웃다. 아, 이거 뜰만하지? 아, 이게 한테 뭐가 뜨냐. 중따. 그래, 이건 떠야지. 아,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요즘 합성 진짜 이럴 거야? 네 장 갑니다. 네 장. 자, 영웅 두 개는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전설 도전할 수 있어요. 전설에서 중복이 나오기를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원, 투, 쓰리, 포. 아, 떴지? 그렇지, 하나 더. 그렇지. 바로 전설 도전 갑니다. 바로 갑니다. 바로 가요. 이거 그대로 놔둘 거예요. 이거 희귀 카드 그대로 놔두고요. 이거는 나중에 합시다. 이거 욕심내면 안 돼요. 어차피 이거 다 해봤자 세 장 안 나올 것 같아. 재물 딱 주고 갈게요. 변신하고 성물은 안 돼요. 이력 남아있으니까. 성물은 어차피 신화 이력 안 되니까 소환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변신 같은 경우 신화 이력 남았으니까 소환 안 되는 겁니다. 그 점 참고하세요. 재물입니다. 샷다. 웃다. 재물 좋고요. 깔끔하니. 자, 이제 전설 도전 바로 갑니다. 자, 중복 떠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거 데스나이트 한번 나오자. 데스나이트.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 형님 더 이상 하지 마세요. 이거 어차피 더 이상 이거 안 뜹니다. 안 뜨니까 나중에 어, 그다음 그 후에 하는 게 나아요. 음?
가보겠습니다. 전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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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 가자. 자, 쓰리, 투, 원 가자. 아이씨, 또, 아, 클럽 죽돌이 있네. 저 클럽 죽돌이가 있으면요 절대 안 나와요. 저 클럽 죽돌이가 모든 분위기를 다 말아먹습니다. 어? 아, 저 클럽 죽돌이. 아, 일단은 형님 실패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이거는 그냥 전설 이려, 전설을 한번 가자. 어, 어, 전설 이러고 갑시다. 일단은 좋은 계정 그리고 멋진 계정 리스장인에게 또 진로 상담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 형님 앞으로 키우시는데 답답할 수도 있지만 조금 버티고 하면은 좋은 결과 있기를 제가 한번 응원해 보겠습니다. 바로 접속하세요 형님. 감사합니다.